안녕하세요. 그릿그라운드의 사이클 코치 육지영입니다. 오늘도 저번 시간에 이어 사이클을 이용한 체력 강화 훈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저항을 이용한 인터벌 트레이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벌 트레이닝은 고강도 훈련과 가벼운 회복 동작을 번갈아서 하는 운동 방법입니다. 오늘 해볼 저항을 이용한 인터벌 트레이닝은 심폐 기능은 물론 하체 강화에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우선 인터벌을 하기 전에 땀이 촉촉하게 날 정도로 웜업을 한 다음에 시작하도록 할게요. 저항을 높여서 삼십 초간 고강도로 알피엠 백에서 백십으로 페달링 해주시면 되고요. 이후에 저항을 낮춰서 알피엠 팔십에서 구십 정도로 일 분간 리커버리 해주시면 됩니다. 저항을 높이고 낮출 때는 편안하게 페달링 할 수 있는 기어를 기준으로 앞 기어만 변속하시면 됩니다. 저항을 높일 때는 앞 큰 체인링에, 저항을 낮출 때는 안쪽 작은 체인링에 체인을 걸어주시면 됩니다. 자, 준비되셨으면 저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엔 가볍게 페달링 해주세요. 준비가 되시면 앞 기어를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체인링에 체인을 걸어주세요. 자, 오 초 전 삼, 이, 일, up! 자, 그만. 자, 작은 체인링으로 변경해주세요. 약 일 분 정도 리커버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피엠은 팔십에서 구십이에요. 자, 어느 정도 회복되시면 다시 시작하도록 할 거예요. 자, 십 초 전입니다. 기어 변경해주세요. 자, 알피엠은 백에서 백십이죠. 자, 준비. 삼, 이, 일, up! 자, 그만. 자, 기어 작은 기어로 변경해 주시고요. 다시 일 분간 리커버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고강도 삼십 초, 회복 일 분을 일 회로 오 회가 한 세트로 봐주시면 되고요. 약 이 세트 이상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세트 간 휴식 시간은 오 분 정도로 가볍게 페달링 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라이딩 전 체크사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릿그라운드의 육지영 코치였습니다.